This stop is Yangpyeong. Yangpyeong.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출입문.
네, 안녕하세요. 음, 먼저 퇴사를 한 소감은 음, 뭐 저한테는 익숙하진 않지만 어, 사 년 동안 일을 하면서 이번이 세 번째 퇴사고요. 음, 그래도 이 년, 이 년을 일했던 회사만큼 뭔가 아쉽고 정든 것도 조금은 있었고, 어찌됐건 퇴사를 해서, 어, 정말 처음에는 많이 스스로가 굉장히 작아지는 경험을 했고요. 음, 이전에 이십 대 때는 퇴사를 하면 일단 좋았어요. 아, 드디어, 드디어 끝이다. 아, 이거 이제 안 해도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삼십 대가 되고 나서 퇴사를 해보니, 아, 정말 나는 나이가 벌써 삼십 대인데, 어, 퇴사, 이직 뭐 된 것도 없이 그냥, 어, 월급을 막 들이밀어가지고 막 퇴직을 해서, 어, 완전히 백수가 되어보니 너무너무너무 자꾸 초라해지고 나는 뭘까? 어, 연-, 쉽게 말하자면 삼십 대 남잔데 연봉 빵원. 아, 이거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아, 이거 좀, 좀 그러네. 약간 이런 느낌이, 음, 네, 있었고요. 그래도, 어, 오늘이 유월 이십삼일이고요. 전, 저는 오월 말에 퇴-, 퇴사를 했기 때문에, 어, 한 삼, 오월 말에 퇴사를 삼 주 동안 뭐 뭔가, 어, 심적으로도 많이 괴로운 부분도 많고, 그래서 술도 많이 마시고 좀 무기력한 것도 좀 계속 있어서 잠도 계속 자고 되게 처음에는 부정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네, 어느 정도 많이 회복한 것 같고, 어, 다시 한번 새 출발을 해보고자 네, 준비하고 있고요. 음, 소감 여기까지고, 어, 이제 앞으로, 앞으로 무엇을 할 것이냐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그냥 이직을 할까? 좀 더 제가 해보고 싶은 일을 해보고자, 네, 어, 당분간은 네, 이직이나 이런 쪽으로는 네, 생각은 없습니다. 음, 그래서, 그래서, 어, 여행을 먼저 일단은 가보자. 그리고 여행 유튜브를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어, 해외여행을 해볼까 하다가, 음, 지금은 약간 코로나 이슈도 많이 해소가 그렇게 많이 안 되어 있고, 입국 절차나 뭐 이렇게 자꾸 피씨알 검사 해야 되는 것도 있고, 비행기 티켓 값도 아직은 너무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라서, 어, 부모님 차를 빌려서 혼자 전국 대한민국 팔 도 여행을 해보자 라는 이제 생각과 컨셉으로, 어, 국내 여행부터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어, 각 도마다 뭐 강원도면 강원도, 뭐 경기도면 경기도 이렇게 딱 각 도마다 정해서 쭉 해당 도에 가볼 만한 곳을 다 돌아보고, 어, 먹을 거나 뭐 구경할 거나 뭐 액티비티 활동이 있으면 뭐 그런 것도 좀 해보고 하는 시간을 네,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떤 분이 계셨는데 그냥 친, 친추만 되어 있고, 어, 말은 거의 안 해본 분이 계셨는데 어느 날 그분의 대화명이 어? 채널 땡땡땡 구독 좋아요 <laughs> 이렇게 알림 설정 이렇게 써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우, 이분 퇴사, 퇴사하고 유튜브 하시나 보다 해가지고 그분 영상을 제가 종종 올라올 때 보는데 아, 재밌더라고요. 생각보다 이렇게 막 소소하니 그냥 재밌더라고요. 예, 근데 뭐 제가 그걸 할 줄은 몰랐는데, 예, 저도 <laughs> 한번 예, 그 길을 따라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어, 뭐 일을 했던 동안 제가 뭐 까칠하게 굴었던 점이나 저가 뭐 마음에 안 들으셨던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뭐 모두의 마음에 들 수 없으니까 제가 예, 어, 그래도 좋은 마음으로 아, 이 새끼가 퇴직하고 뭐 이렇게 한번 뭐 해보려고 빌빌 싸면서 돌아다니는구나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생각해 주시고 좋은 마음으로 봐주시고, 음, 또 제가 사는 게 좀 궁금하신다고 하면, 음, 구독도 눌러서, 어, 제가 하는 게 뭐, 저, 저 새끼 뭐 하고 사나 한번 이제, 예, 팔로우업 하면서, 예, 영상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 이 정장 셔츠가 되게 그리울 것 같아요. 예, 이제는 앞으로는 뭐 입을 기회가 없을 것 같아서 한번 입어봤고, 음, 혹시 이제 본인 고향이, 어, 막 지방이다, 아니면은 어디 뭐 내가 지방에서 좀 많이 살았다 해서 그 지방을 좀 잘 안다, 그래서 약간 소개를 시켜줄 만한 뭐 어떤 도시나 해당 도시의 어떤 관광지나 아니면 숨은 맛집 이런 거를 좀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어, 이제 여행 계획하는데 참고해서, 음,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은 아마 유월, 오늘 이십삼 일인데 유월달 안으로 출발은 할 것 같습니다. 뭐 지금 뭐 오늘 기준으로 비가 굉장히 많이 오기 때문에 날씨가 좀, 비가 좀 그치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들면은 그때 딱 출발을 해서, 어, 여기저기 혼자 많이 둘러보고, 아마, 어, 제가 관종은 아니기 때문에 카메라 들고 막 돌아다니는 게 조금 창피할 것도 같은데 최대한 한번 열심히, 그래도 어떻게 보면 뭐 저한테도 좋은 추억으로 남을 수도 있고 채널이 뭐 크면, 커지면 당연히 좋고 뭐 이런 거기 때문에 열심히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거 요즘 뭐라고 하던데, 좆됐구만이라고 하더라고요. 좆됐구만. 제 인생이 좆됐구만. 조씨라 그런가? 어, 퇴직 이후 사라져버린 나의 가치. 나는 무엇인가? 나의 가치는 어디에서 오는가? 나는 나를 온전한 것인가? 내가 꼭 회사 생활? 이렇게, 이렇게 해야 뭔가 좀 가치 있는 사람인가? 아, 약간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가치를 찾아서 떠나는 여행에서 네, 조신을 따서 조가치, 조가치라고 했고요. 가치를 찾아서 이제 가치를 찾을 수 있는 조가치 여행이 될지 아니면 조가치 여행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네, 뭐 그렇습니다. 요즘 뭐 최신 말로 조댓구만이라고 하더라고요. 좋아요, 댓글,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부탁드립니다. 조댓구만. 안녕.